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종가 베팅 돌아왔습니다. 자, 어제는 제가 서진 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설명했는데, 일단 성공은 했는데 좀 결과가 조금 아쉬워요. 왜냐하면 고가는 25,600원으로 장중에 4.7%까지 달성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장중 내내 약세를 보이면서 조금 애매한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clears throat> 이거를 뭐 승리라고 해야 될지 무라고 해야 될지 일단은 그것은 뭐 시청자분들의 판단인 것 같고, 자, 어쨌든 서진 시스템을 매수한 이유는 뭐 ESS에 대한 수요 증가, 그리고 뭐 반도체에 대한 부분, 오늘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서진 시스템은 일단 그 흐름에 지금 오늘 이제 구글의 TPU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이런 부분에는 합류하지 못하면서 어떤 소폭 조정세로 일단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서진 시스템은 굉장히 좀 안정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약간은 지지부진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현재 제가 매수한 시점으로부터는 수익을 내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완전히 저점 부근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선은 좀 안정된 흐름으로 갈 확률이 높다. 그리고 시장 자체도 지금 다시 AI 관련해서 좀 시장이 안정돼 가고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서진 시스템은 이 정도로 리뷰를 마쳐보고요. 일단은 좀 적어볼까요? 서진 시스템 4%까지 상승, 하지만 장중 약세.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자, 오늘 봐야 될 종목, 오늘의 종가 베팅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종가 베팅 종목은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위치가 좀 높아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굉장히 최근 들어서 핫한 그런 종목이고, 향후에 이제 AI 시대에 계속적으로 수요가 높아지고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하나의 기업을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오늘 장중에 별로 시장이 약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 거기에다가 오늘 그동안 좀 조정이었다가 오늘 바로 급등을 해서 좀 잡아봐야 되는 그런 종목인 것 같아서 오늘 그 종목을 하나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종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종목 이름은요, 플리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I 관련 언어 사업을 이제 하고 있는 이제 그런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뭐 최초로 그런 이 비슷한 류의 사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원래는 이 기업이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AI의 시대에 본격적으로 접어들면서 AI, LLM 시대가 이제 도래를 함으로써 플리토의 번역 서비스가 굉장히 수요가 강해지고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빅테크가 먼저 찾는 기업이 돼서 3분기 실적도 엄청 좋았습니다. 잘 나왔다. 영업이익 28억, 전년 동기 대비 얼마다? 130%가 증가를 했습니다. 순이익도 152%. 엄청나게 실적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그런 기업입니다. 계속적으로 AI 시대에 더불어서 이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 거의 없기 때문에 플리토를 계속적으로 찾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 보시면 IM증권에서 언어 데이터 수요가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글로벌 빅테크향 매출 성장 사업이 up되고 있다. 글로벌 IT 30대 기업이 모두 플리토의 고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I 시대가 가면 갈수록 먼저 자리를 잡은 플리토의 그런 기업 가치가 부각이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AI 관련해서 이제 한미 그룹 간의 어떤 협력 이런 부분들이 이제 부각이 되는 것이죠. AI 모델의 성능을 결정짓는 핵심 요인이 데이터의 품질인데 학습용 데이터 기업의 역할과 수요는 오히려 확대되는 추세이고요. 글로벌 AI 학습 데이터 시장은 2036년 823억 달러로 성장하며 시장 자체가 언어 데이터 시장 자체가 연평균 25% 성장을 하는 상황입니다. 이 엄청난 강점이 있는 아주 독보적인 그런 기업 모델을 가지고 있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는 플리토가 주목을 받을 거다 계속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2020년 29억에서 수주가 3분기까지 173억으로 매출 성장을 계속적으로 기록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레이블링 등이 적용된 고품질 언어 데이터 요구가 늘면서 평균 판매 단가 상승뿐만 아니라 계약 규모도 확대가 됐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런 다양한 행사에서 테크 포럼 관련된 행사에서 플리토가 초대가 돼서 계속 서비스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APEC에도 참가를 했었고요. 뭐 이런 미국 한인 스타트업 행사에도 초청을 받았고요. 이런 AI 기반 언어 모델의 데이터 공급, 매출 기록을 또 보여줄 수도 있고요. AI 쪽에서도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실적이 나오는 기업이 거의 없는데 실적이 잘 나오는 그런 또 특별한 기업 중에 하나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적적인 부분들은 정리를 하면 AI 쪽이 현재 시장이 성장하면서 특히 이제 LLM 시장 관련해서 계속 시장이 커지고 있는데 그런 번역 서비스를 초창기부터 제공했고 고품질의 데이터 처리 능력을 가지고 있는 플리토의 그런 서비스 수요가 강해지고 있다. 빅테크가 먼저 찾는 기업이고요. 3분기 실적 엄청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빅테크뿐만 아니고 테크 기업들의 고객사 확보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이런 장점이 있는 플리토가 AI 시대에 부각을 받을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수급적인 부분을 볼게요. 수급은요, 플리토는 오늘 외인이 96,000주 정도를 매수를 했고요. 기관은 무려 14만 7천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연기금, 상호펀드, 투신 모두 다 오늘 강하게 매수를 해줬고요. 고점을 뚫어버리려고 하는 그런 수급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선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자, 플리토 같은 경우는요. 물론 조금 상승을 했어요. 근데 왜 잡아야 되냐? 그때 이제 제가 SPG 기억나시죠? SPG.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접어들고 있는 그런 가운데 사실 이때 양봉이 조금 요런 양봉이 좀 나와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바로 이제 급등을 하죠. 이렇게 약간 이제 비나텍 같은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잠깐 비나텍 보시면 오늘 비나텍 제가 결국에 올랐죠. 그러니까 이제 요런 자리에서 제가 좀 잡고 싶었는데 오늘 급 7%나 급등했어요. 근데 어제 제가 고민을 많이 했죠. 근데 이제 플리토를 보시면요. 좋은 기업은 기회를 그렇게 잘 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것만 보면 추가적으로 내려갈 것 같기 때문에 잘 못 잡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확실하게 사기 위해서는 그 추세 전환의 지표를 보고 판단을 하는 게 좋은데, 근데 이제 어려운 점은 이렇게 좋은 기업들은 한 방에 급등을 시켜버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못 쫓아오게 만들어요. 하지만 그게 함정이라는 거예요. 못 쫓아오게 만들지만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도 과감하게 좋은 기업은 매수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만 기회를 잡을 수가 있어요. 15% 올랐다고 너무 많이 올랐어 이렇게 회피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추세가 전환되는 초기입니다. 이것도. 왜냐하면 하락을 했다가 바로 첫 자리에서 지금 올랐기 때문에 하락 이후 첫 자리 15% 상승입니다. 그러니까 상승이 많이 되었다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첫 자리고 굉장히 강한 수급이 유입이 됐기 때문에 과감히 SPG처럼 이런 자리에서도 베팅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쉽게 좋은 기업은 쉽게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트레이딩을 하기 위해서는 좀 좋은 위치가 확보됐을 때 매수를 할 수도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플리토 같은 경우도 오늘 이 자리에서 한번 베팅을 해 보겠고요. 지금 거래량 같은 경우도 여기서 점점 살아나다가 거래량이 살짝 조정해서 죽었다가 오늘 다시 거래 대금이 일정 부분 터지면서 지금 다시 거래량 바닥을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상승했기 때문에 내일 추가적인 상승세 가능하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딱 정리를 해보겠고요. 자, 플리토 요 정도로 이제 마무리를 해 보겠습니다. 또 내일 결과 어떻게 되는지 한번 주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